안녕하세요. 영어학교입니다. 우리 오늘은 직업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려고 해요. 여러 가지 다양한 직업들을 영어로 어떻게 불러주는지 그런 표현들을 한번 익혀보도록 할 거고요. 나의 직업이 뭔지 이야기할 때도 사용을 할 수 있고, 우리 또 이제 학생 구독자분들은 나의 장래희망을 이야기할 때도 아주 유용하게 사용이 될 수 있는 단어들입니다. 그리고 영상을 끝까지 챙겨보시면, 아, 나의 장래희망은 무엇이야? 나는 뭐가 되고 싶어? 나는 뭐 하는 사람이야? 이런 걸 얘기할 수 있는 문장의 패턴까지도 알려드리도록 할 테니까 오늘 영상 끝까지 또 여러 번 챙겨보는 거 잊지 말아주시도록 하고요. 바로 본격적으로 첫 번째 직업부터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제가 준비한 단어는 이겁니다. 어머, 이거 운동선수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데요. 제가 오늘 이 영상을 준비하면서 우리 학생들이 가장 되고 싶어하는 장래희망 리스트를 좀 찾아봤더니 그 중에 첫 번째가 운동선수였습니다. 자, 요거요. 운동선수에도 여러 가지가 있죠. 뭐 예를 들어서 축구선수면 a soccer player 뭐 이런 거 될 수 있겠지만 우리 모든 운동선수들을 통틀어서 바로 이렇게 불러줍니다. 자, 같이 한번 찬찬히 읽어보도록 할게요. A로 시작합니다. E, T, H, 번데기 발음 들어갈게요. Th, th, athlete에다가 L 발음 들어가니까 lete로 한번 마무리 지어보도록 할게요. athlete로 마무리 짓는 거예요. 한번 부드럽게 엮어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athlete. 따라하고 계시죠? athlete. 여러분들도 어렸을 때 운동선수가 되고 싶으셨을까요? Athlete. 아주 좋아요. 만약에 발음이 좀 어색하다 싶으시면 될 때까지 계속 연습해 보시면 분명히 편안해지실 거예요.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굳히기 들어갈게요. Athlete. 아주 잘하셨습니다. 두 번째 단어는 바로 짜잔! <laughs> 저의 직업이기도 하네요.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선생님입니다. T로 시작하니까 T, T, E, A가 합쳐지면 E 발음이 나죠. 우리 다 이런 거 간판 읽기 했을 때 어느 정도 익숙한 공식들이 다 적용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영어는 계속 보고 말해보고 읽어보고 익히는 이런 연습이 꾸준히 이어져야 완벽하게 내 것이 된다라는 겁니다. 우리 같이 한번 엮어보도록 할게요. T, E 붙여서 T, CH는 ch, ch. 기억나시죠? 어, 뭐야, 다 배웠던 거네. 그리고 ER을 er로 붙여주면 같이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Teacher. 한 번 더. Teacher. 마지막. Teacher. 아주 좋아요. 자, 그 다음 요거, 어이구, 우리 젊은 친구들이 많이 되고 싶나 봐요. 바로 짜잔! YouTuber 되겠습니다. 우리 왜 요거 유튜브라고 읽어주잖아요. 거기다가 또 ER이 붙었으니까 끝에다가 er 발음을 붙여주면 되네요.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YouTuber. 한 번 더. YouTuber.
마지막, YouTuber. 좋습니다. 근데 꼭 유튜브만 있는 건 아니잖아요. 유튜브도 있고 틱톡도 있고 인스타도 있고 여러 가지 플랫폼 등에서 영상을 제작하고 활동하는 사람들을 우리가 통틀어서 불러주기도 하는데요. 이런 자신만의 컨텐츠를 만들어서 제작하는 사람이라고 해서요. 사실은 컨텐츠가 아니라 content로 발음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걸 만드는 사람, creator라고 읽어주시면 돼요. 크리에이터죠. 크리에이터요. 자, 우리 요거를 정말 원어민처럼 발음해 보도록 할게요. Content creator. Content creator. 지금 열심히 굴리고 계시죠? 마지막 한 번만 더 갑니다. Content creator. 그 다음 단어는 의사 되겠습니다. 우리 의사는 영어로 익숙하시죠? 자, 우리 DOC부터 한번 읽어볼까요? Doc. 그리고 TOR, tor, <laughs> doctor 하시면 됩니다. 한 번 더요. Doctor, doctor, doctor. 아주 좋아요. 자, 그 다음은 경찰입니다. 같이 한번 천천히 뜯어서 읽어보도록 할까요? Police. 좋아요. 한 번만 더 해보도록 할게요. Police. 좋아요. 그냥 police라고 해도 되지만 police officer를 붙여서 경찰관이라고 말을 할 수도 있습니다. 자, 우리 한번 길게 읽어보도록 할까요? Police officer. Police officer. Police officer. 좋아요. 짧게 말하고 싶으면 police라고 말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 그 다음 소방관 같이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소방관 분들이 하시는 거 여러 가지가 있지만 대표적으로 firefighter, fire. <laughs> 우리 불과 싸우시는 분들이잖아요. 불을 영어로 fire, 그죠? 싸우는 걸 fight라고 하니까 거기다가 또 er 붙여줘서 fighter라고 발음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여기서 발음 살려줘야 되는 거는 F는 F답게 발음을 3개 발음을 해주셔야 됩니다. Fire, fighter. 한번 해보도록 할까요? Fire, fighter. 좋아요. 자, 우리 그러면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소방관, firefighter, firefighter, firefighter. F 발음 잘 살리신 거 맞죠? 너무 잘하셨어요.
그 다음 요리사. 이 단어 아시는 분들 많을 것 같은데요. 우리 예전에 그 저기 드라마에서도 예, 셰프 이런 거 있었잖아요. 거기에 그 셰프 맞습니다. 근데 F 발음을 살려주시면 돼요. 자, 우리 한번 같이 해보도록 할게요. 셰프 요리사, 셰프 요리사, 셰프. 아주 잘하셨어요. 자, 우리 그 다음에 배우 한번 해보도록 할까요? 자, 배우는 우리가 일반적으로는 남자 배우는 actor, 여자 배우는 actress 이렇게 나눠서 불렀다면 요즘에는 그냥 뭐 이걸 통틀어서 그냥 actor, 남자던 여자던 상관없이 actor라고 불러줘요. 우리 그러면 배우를 영어로 어떻게 한다? actor, actor, actor. 아주 좋아요. 그 다음에 우리 가수 한번 해보도록 할까요? 우리 가수는 다들 아시죠? Singer. 좋아요. 지금 보니까 이 뭔가 노래하는 걸 sing이라고 한다 그러면 거기다가 er 붙여주면 이거는 사람이 되는 거네요. 그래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 뭔가 er가 뒤에 붙으면 사람을 명칭하는 거다라는 그런 특징도 조금씩 가져가시면 좋겠습니다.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할까요? Singer, singer, singer. 아주 좋아요. 그러면 이렇게 뭐 가수, 배우, 코미디언, 그리고 또 뭐 TV에 나오는 모든 사람들 <laughs> 다 통틀어서 우리에게 즐거움을 주는 사람들이라 라고 해서 통틀어서 일컬어주는 단어가 있는데요. 그것이 바로 짜잔! 이렇게 생겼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Entertainer 라고 읽으셨으면 아주 잘하셨어요. Entertainer, entertainer, entertainer. 잘하셨습니다. 자, 우리 그러면 이번엔 변호사 한번 해보도록 할까요? 변호사는 영어로 짜잔! 그쵸? 우리 법률, 법이라는 단어를 가지고 있는 law라는 단어에다가 또 er, 사람 붙여줘서 lawyer라고 하면 됩니다. 한번 해보도록 할까요? Lawyer 하면 돼요. 어렵지 않아요. 한 번만 해보도록 할게요. Lawyer, lawyer, lawyer. 아주 잘하셨습니다. 간호사는 영어로 뭐라고 할까요? 간호사, nurse. 그죠? 이제 우리가 단어를 계속 보다 보니까 읽는 게 어느 정도 익숙해지는 것 같지 않아요? N-U-R, nur에다가 s, nurse. 좋아요. 한 번 더. Nurse, Nurse. 와, 이제 어려운 단어가 기다리고 있어요. 수의사입니다. 우리 수의사는 영어로 짠! 이렇게 쓰는데요. 와우, 지금 딱 봐도 길죠? 이거 제가 원어민처럼 발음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잘 들어보세요. Veterinarian. 헐, 뭐라고요? Veterinarian. 어렵죠, 그쵸? 찬찬히 뜯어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Ve, ri, veterinary, veterinary, veterinary 좋아요. veterinary. 그 다음, narian. Veterinarian. 빠르게. Veterinarian. 마지막, veterinarian. 근데 어렵죠? 그래서 이걸 원어민들도 줄여서 불러줘요. 이걸 우리가 줄여서 앞 글자 세 글자만 떼서 vet, vet라고 읽어줍니다. 자, 줄여서요. Vet. I wanna be a vet. 이렇게 말하면 돼요. Vet. 수의사 되겠습니다. 이번에는 약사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우리 약국을 배울 때 상점에서 기억나세요? 약국을 pharmacy라고 읽어준다 그랬었잖아요. 거기다가 pharmacy에서 Y 빼고 IST 붙여주면 돼요. 우리 한번 같이 엮어보도록 할게요. Pharmacist. 아주 좋아요. 같이 한번 천천히요. Pharmacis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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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주 잘하셨습니다. 자, 우리 이번에는 만화가 한번 해보도록 할까요? 우리 만화를 cartoon이라고 하는 건 다들 아시죠? 거기다가 또 nist 붙여주면 돼요. 우리 한번 엮어보도록 할게요. Cartoonist. 여기서 강세는 to, to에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한번 같이 강세까지 따라서요. Cartoonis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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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주 잘하셨어요. 그리고 우리 의류 디자이너를 뭐라고 하냐면 우리 옷을 clothing이라고 하거든요. 물론 cloth라고 해도 되지만 clothing이라는 단어, clothing에다가 디자이너 붙여주시면 됩니다. Clothing designer. Clothing designer. 엮어서 clothing designer. 마지막 clothing designer. 좋습니다. 머리를 예쁘게 해주시는 헤어 디자이너 영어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Hair에다가 dresser 붙여주시면 됩니다. 엮어볼까요? Hairdresser, hairdresser. 마지막 hairdresser.
아주 잘하셨습니다. 자, 오늘의 문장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너 직업이 뭐니? 를 영어로 떠올린다 그러면 아마 뭐야? 라고 해서 what's 너의 직업? Your job. 물론 문법적으로 틀린 문장은 아닙니다. 너 직업이 뭐야? What's your job? 틀린 문장은 아니지만 사실 원어민들이 가장 많이 쓰는 익숙한 표현들은 뭐냐면 What do you do? 우리 한번 굴려보도록 할까요? What do you do? What do you do를 붙여서 What do you do? 좋아요. 그래서 What do you do? 해도 괜찮으시고요. 우리 조금 더 부드럽게 What do you do? 라고 말을 해주시는 겁니다. 아니면은 뭐 여기다가 그 뒤에 for a living을 붙여줘서 너는 뭐 해서 뭐 먹고 사냐? 약간 이런 느낌으로 What do you do for a living? 직업이 뭐냐고 물어볼 때 What do you do? 혹은 What do you do for a living? 이란 이런 표현을 쓴다라는 거. 여러분들 말하기에 편안한 걸로 골라서 쓰세요. 우리 편안하게 한 번만 더 가도록 할까요? What do you do? 좋습니다. 자, 우리 그 다음 우리 어린 친구들에게 장래 희망을 물어볼 때는 너 뭐가 되고 싶어? 라고 붙여서 What do you 되고 싶어? Want to be를 조금 빠르게 한번 발음을 해도록 할게요. What do you wanna be? 이건 막 거의 tongue twister처럼 간장 공장 공장장 하는 것처럼 여러분들의 혀가 굴러가는 순간 영어랑 친해지게 되시는 거예요. 우리 한번 도전해 보도록 할까요? What do you wanna be? What do you wanna be? 아주 좋습니다. 자, 그래서 what do you wanna be? 너가 뭐 했을 때 when you grow up. 너 커서 뭐 되고 싶니? 라고 얘기할 때 what do you want to be when you grow up? 을 빠르게 발음을 한다 그러면 what do you want to be when you grow up? What do you want to be when you grow up? 이런 식으로 물어볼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좋습니다. 자, 우리 그러면 나는 뭐뭐가 되고 싶어요 라고 우리 청소년 여러분들, 젊은 친구 여러분들 장래희망을 이야기하고 싶다 그러면 그냥 I want to be 패턴만 붙여주시면 돼요. 예를 들어서 우리 오늘 배웠던 여러 가지 직업 중에 만약에 doctor가 되고 싶다면 I want to be a doctor. 좋아요. I want to be a doctor. 이렇게 발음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나는 무엇 무엇이 되고 싶습니다 라고 말할 때 I want to be 아니면 매끄럽게 I wanna be, I wanna be 하고 땡땡 여기다가 직업을 넣어주시면 되는 거죠. 만약에 성인이세요? 지금 내가 이 직업을 가지고 있어요? 그러면 앞에다가 I'm만 붙여주시면 돼요. What do you do? 라고 물어봤을 때 직업이 뭐세요? 라는 말에 I'm a doctor, I'm a teacher, I'm a YouTuber 이런 식으로 I'm 뒤에다가 자신의 직업만 넣어주면 된다라는 거죠. 아주 좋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패턴들까지 가져가시도록 하면서 직업을 물어볼 때 원어민이 더 많이 쓰는 말로 What do you do?
그리고 장래희망을 물어볼 때 What do you wanna be? 그쵸? 이런 패턴들. 나는 이게 되고 싶어요. I want to be. I wanna be. 이런 표현들까지도 여러분들이 잘 여러 번 말해보시면서 내 걸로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오늘 직업 표현도 굉장히 많이 배웠었고요. 그리고 문장을 만들어보는 연습까지 해봤는데 여러분들이 되고 싶은 직업이 이 리스트 중에 없었다면 궁금한 게 있으시면 댓글로 알려주시도록 하고요. 오늘 이 영상도 여러 번 복습하시기 바라고요. 저랑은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 뵙도록 할게요. 수고하셨습니다.